미치겠나요? 문제집 한 번 더 볼걸. 한 번 덜 봐서 틀렸다고 생각합니까?
Passobemsolto.
정말 그렇다고 생각합니까? 여러분, 노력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방법이 틀렸어요. 방법이. 방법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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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법이.
우리 동네에서 사건 사고가 일어나서 전국에서 촬영을 하러 왔어. 우리 동네에서 사건 사고가 일어나서 전국에서 촬영을 하러 왔어. 우리 동네에서 사건 사고가 일어나서 전국에서 촬영을 하러 왔어. 우리 동네에서 사건 사고가 일어나서 전국에서 촬영을 하러 왔어.
문법이 어려워 미치겠나요? 문제집 한 번 더 볼걸. 한 번 덜 봐서 틀렸다고 생각합니까? 정말 그렇다고 생각합니까? 여러분, 노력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방법이 틀렸어요. 방법이. 십구 세기 문법. 언제까지 십구 세기 방식으로 달달 들들 외워, 달달 들들 외워, 달달 들들 외워, 달달 들들 외워.
여러분, a few와 few가 숫자적으로 차이가 있을까요? 자, a few는 다섯.
문법이 어려워 미치겠나요? 문법이 어려워 미치겠나요?
여러분, a few와 few가 숫자적으로
여덟 가지 품사 중에 무엇이 제일
문제집 한 번 더 볼걸.
차이가 있을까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까?
한 번 덜 봐서 틀렸다고
자, a few는
명사,
생각합니까?
다섯 명 정도 되고 few는
형용사, 부사?
정말 그렇다고 생각합니까?
세 명 정도 되겠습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노력이
그렇지 않습니다.
바로 가장 중요한 건
부족해서가
자, 우리 국어
동사입니다.
아닙니다.
시간에 배운 적 있을까요?
방법이 틀렸어요. 방법이.
물컵이 있는데 그 안에 물이 반쯤 들어있을 때 어떤 사람은 물이 반쯤 있네, 반이나 있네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는데 반밖에 없네 라고 말하는
십구 세기 문법. 언제까지 십구 세기 방식으로 달달 들들 외우면서 공부할 겁니까? 이해를 하세요. 이해를.
물론 명령문
저만
사람이 있죠?
한정이죠.
따라오세요.
바로 그 차이입니다.
명령문 한정, 바로 숨어있는 주어 you가 있습니다.
A few와 few, 바로 마음가짐의 차이, 실제 숫자의 차이가 아닙니다.
자, 그 외에도 영어의 어순 S, V, O, 바로 중간에 있는 동사가 왼쪽에 있는 너, 바로 넌 주어라고 해.
여기 유명하다더니 다섯 명밖에 없네 라고 말할 사람 There are few students 라고 할 것이고, 잉? 다섯 명이나 있네?
오른쪽에 있는 너, 난 타동사니까 넌 목적어야.
라고 말할 사람 There are a few students 라고 할 겁니다.
난 비동사니까 보어야. 이런 격을 주죠.